저와 여러분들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우리 교인들 제가 수시로 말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아껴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존경해주고 따라줘서 고마워요. 그런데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에서 벗어난 것을 가르치면 그땐 듣지 마세요. 귀 틀어 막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에서 어긋난 걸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가르치면 그땐 두 가지 하세요. 나를 내쫓거나 여러분들이 나가거나, 나를 내쫓거나 여러분이 나가거나, 말씀에서 계속 어긋나는 걸 가르치는데도 듣고 있으면 여러분 다 망합니다. 심판받습니다. 여러분, 기준은 사람이 아니에요. 신학자도 아니에요. 세상 문화도 아니에요. 사람들의 다수결의 의견도 아니에요. 우리들의 절대적인 기준은 말씀뿐입니다. 말씀뿐입니다. 근데 말씀을 알아야 분별을 하죠. 알려면 읽어야죠. 날마다 말씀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하루에 세 끼 드시니까 하루에 세 장 읽으세요. 이것도 수시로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데 여러분 들었어도 또 들어도 돼요. 너무 바빠서 두 장밖에 못 읽은 날은 그날은 밥은 양식은 두 끼만 먹으세요. 너무 할 일이 많아서 한 장밖에 못 읽은 날은 그날은 한 끼만 식사하시고, 진짜 정신이 없어서 한 줄밖에 못 읽은 날은 한 숟가락만 먹고 내려놓으셔요. 그리고 세 끼에다가 중간에 간식 먹은 사람은 네 장 읽고, 간식에다가 밤에 밤참 먹은 사람들은 다섯 장을 읽으시면 돼요. 따라합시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여러분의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먹이시고 살찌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신의 음식은 과하게 먹어서 대다수가 비만인데 영혼은 뼈다귀만 달겨닥거려요. 덜거닥. 성경은 안 읽어서. 틈날 때마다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말씀 공부할 기회 주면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암송하셔야 돼요. 왜? 암송해야 주야로 묵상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이 말씀 묵상이 진짜 능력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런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인생 되돌아보는데 뭔가 열매가 수확이 있어야 보람이 있고 뿌듯하죠. 인생 뒤돌아봤더니 빈깡통이에요. 알갱이가 하나도 없어요. 얼마나 허무하고 공허합니까? 이게 열매가 남는 인생이 되는 비결, 말씀 묵상이 달렸다니까요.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인생이 파릇하고 생기 돌기를 원하지 바짝바짝 말라 비틀어진 죽어가는 인생 되는 걸 누가 원해요? 그런데 말라 비틀어진 초라한 인생이 아니라 생기도는 파릇한 인생이 되는 비결이 말씀 묵상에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 주거든요. 그 하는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형통을 원하지 누가 불통을 원해요? 풀리기를 원하지 누가 꼬이기를 원해요? 근데 풀리는 인생, 형통하는 인생의 비결이 말씀 묵상에 달렸거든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 하세요? 요단강 건너려는데 건널 길이 없어요. 여리고 무너뜨릴 방법이 없어요. 가나안의 남부연합, 북부연합 열여섯 개 나라, 열다섯 개 나라.
성이 있죠, 전략이 있죠, 전술이 있죠, 무기가 있죠. 체격이 커요. 거인족의 아낙자손. 이스라엘 백성들 전략 없죠, 전술 없죠, 무기 없죠, 성 무너뜨릴 도구 없죠. 그 다음에 체격은 조그마죠. 그러니까 열 명이 정답군대 우리 메뚜기입니다. 그 소리 하는 거예요. 밟히면 찍, 밟히면 찍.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되게 단순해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요단강 못 건넌다고? 괜찮아. 내가 갈라줄게. 여리고 못 무너뜨린다고 신경 쓰지